안녕하세요, 거북이씨입니다. 오늘은 우리 거북이씨가 지금 한 마리잖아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좀 고민하는 부분이 한 마리를 키워야 될지 두 마리를 키워야 될지 뭐 그런 거는 이제 정하시면 되는데, 꼭 두 마리를 사시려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암컷과 수컷으로 배정을 해가지고 짝짓기를 해서 부화를 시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커먼 머스크 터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수컷을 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암컷이 대부분이에요. 암컷이 한 80%, 70%, 80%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우리 거북이씨도 암컷이거든요. 거북이씨가 20년을 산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은 과연 우리 거북이씨가 혼자 지내거나 혼자 살거나 아니면은 한 마리만 있어도 문제가 없을까라는 거예요. 꼭 두 마리가 필요할까? 제가 이렇게 이런 거를 좀 공유를 해드리려는 이유가, 많은 분들이 꼭 두 마리를 사야 돼, 아니면은 처음부터 두 마리가 있어야 돼, 왜냐면 얘는 외롭기 때문에 라고 가정을 할 수 있어요. 저 역시도 그랬어요, 처음에 키웠을 때. 근데 거북이들은요, 외로움을 타지 않아요. 얘네들은 이렇게 환경적으로 맞아가지고 암컷과 수컷이 이렇게 잘 배정이 돼서 같이 사육이 된다면은 문제가 없을 텐데, 굳이 꼭 수컷과 암컷을 배정을 할 필요도 없고요. 그렇게 하기도 쉽지 않아요.
야생 거북이들은요, 태어날 때를 제외하고 그 옆에 어떠한 다른 거북이들끼리 같이 몰려다니거나 아니면은 동반자, 같이 지내는 거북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없고, 오로지 영토 그리고 짝짓기를 위해서 먹이를 두고 이제 경쟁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몇몇 거북이의 종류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은 이제 야생 거북이들은 그렇고요. 거북이들이 우리 어항 안에 다른 종류끼리 있을 때나 아니면 같이 같은 종류가 있어도 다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제 같이 지내면서 서로에게 경쟁이나 아니 먹이 경쟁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스트레스로 인해서 공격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한 마리만 키우는 거를 권장을 드리는 거죠. 근데 같이 지내는데 문제 없는 거북이들도 있고, 물론 개체마다 조금 조금씩 다르니까 그런 부분들은 참고를 좀 부탁드리고 앞 내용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츨링을 새끼 거북이에요. 해츨링이라는 거는 이렇게 분양을 받아오잖아요. 그러면은 그때는 성별을 알기가 쉽지 않아요. 뒤집어 까봐야 돼요. 이렇게 밑에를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밑에를 본다고 해도 조금 해가지고 알 수가 없어요, 얘네들이.
확인할 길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체가 될 때까지, 아성체가 준성체가 될 때까지 최소한 그래도 6개월에서 1년이 지나야지 이제 성별이 알 수 있는 거죠. 성별을. 저 역시도 그랬어요. 저도 외로울까봐 두 마리를 데리고 왔어요. 근데 두 마리를 데리고 왔다가 그때는 조그마니까 이만하잖아요. 이만하니까 이 어항 자체가 되게 넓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아, 괜찮겠다 싶어서 한 마리를 더 분양을 받아왔어요. 수족관에서. 근데 그런 게 굉장히 미스가 되는 거예요. 얘네들이 최소한 사이즈가 최소가 이제 9cm에서 12cm까지 클 텐데 우리 거북이씨가 그렇게 성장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이게 50cm짜리 어항이에요. 당연히 두 자 이상이 되면 좋겠죠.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작은 어항 중 하나예요. 50cm짜리 최소한 두 자 내지 3자까지 되면 좋고요. 근데 당연히 환경상에선 그렇게 만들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어항을 이런 밑에 있는 한자짜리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은 요 정도 돼요. 이 한자가 30cm짜리인데 30cm에 그래봤자 여기 21cm, 22cm 밖에 안 돼요. 여기가 이 폭이, 뎁스가. 근데 이 안에서 여기 있는 해츨링 여기 아래로 키운다고 해도 엄청 커 보여요. 이 어항 자체가. 왜 그러냐면 새끼 때니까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해봤자 엄청 넓어 보이죠. 당연히 집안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오해를 하는 거죠. 아, 외로울 수도 있고 어항이 너무 넓어 보인다. 그래서 한 마리씩 더 분양을 받아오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나는 무조건 분양을 받아야겠다 하면 할 수가 없는데 이런 이유에서면은 분양을 안 받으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어항이 엄청 넓은 집들이 있어요. 3자 이상 되는 분들은 추천을 드릴게요. 제가 어항을 넓히지 못하는 분들이라면은 저처럼 그냥 한 마리만 키우시는 걸 권장을 드려요. 우리 거북이들은요 절대 외로움 타지 않아요. 알고 계셔야 돼요. 아, 난 혼자라서 너무 외롭다 라고 이렇게 느끼지 않아요. 이 친구들은. 저도 어린 시절부터 꼭 두 마리씩 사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이유는 없어요. 그냥 암컷과 수컷이 같이 잘 지내가지고 자연적으로 생산을 하길 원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처음에 이제 분양을 받아올 때 그렇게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영상을 찍은 거고 두 마리까지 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총 지금 커먼 머스크 터틀을 이 친구가 지금 5마리째예요. 근데 5마리가 다 수컷이 없었어요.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저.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혹시나 만약에 키우시는 분들이 계신다 그러면은 이 친구를 꼭 2마리, 3마리를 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컸을 때를 가정했을 때를 분양을 받으셔야 돼요. 다른 거북이들은 얘네보다 더 많이 커요. 최소 15cm에서 20cm까지 크기도 하고 25cm, 30cm까지 크기도 해요.
뭐 해외 유튜버 분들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악어거북, 그 다음에 늑대거북 있을 거예요. 그 친구들이 얘처럼 작을까요, 과연? 절대 그렇지 않죠. 절대 그렇게 사이즈가 안 나오죠. 이렇게 소형종을 사시는 분들도 이유가 있을 거고, 귀여우니까 사는 거죠. 작으니까. 그 친구들도 큰 대형종도 처음엔 작아요. 점점 점점 커지니까 엄청나게 커지는 거죠. 청거북, 그리고 리버쿠터, 쿠터 종류만 해도 벌써 20cm가 넘어가요. 15cm예요. 최소가 15cm, 30cm. 더 작으신 분들은 뭐 20cm, 25cm짜리 큐브 어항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처럼 50cm, 60cm짜리 뭐 두 자, 한 자 반, 두 자까지 되는 분들도 분명히 대부분이 계실 거고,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세 자까지도 키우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어항 자체들이. 그래서 그런 거를 가정했을 때를 입양을 하실 때, 분양을 받아오실 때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추천을 드리는 거는 한 마리 내지 두 마리까지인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거북이를 키우시면서 과연 꼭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를 분양을 받아야 될까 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공유를 드리고 싶었어요. 분양해오는 거를 뭐라 할 순 없어요. 대신에 분양해오고 나서 나중에 다른 분들에게 생물을 나눔하거나 방생하는 일이 없기를 방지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